안녕하세요. 자운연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지난번에 쥐띠, 소띠, 범띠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오늘 시간에는 토끼띠, 용띠, 뱀띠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자, 토끼는 묘라 그러고, 용은 진이라 그러고, 뱀은 사라 그래요. 그래서 묘진사, 요 세 띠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우리 토끼띠 보면은 1987년 31살. 자, 이분들이 있는데, 자, 토끼띠들이 머리는 좀 좋은데, 약간 딴 데다 좀 많이 쓰는 <laughs> 형국이 좀 있어요. 우리 토끼띠들이. 자, 31살 우리 이 친구들. 자, 해운년 운세는 별로예요. 해운년 운세는 별로고, 우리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자, 통합해서 얘기를 할게요. <clears throat> 87년 토끼띠 31살 분들하고 1975년 43 토끼띠 분들. 자, 이 31살, 43살 이분들은 크게 변화 가지시면 안 돼요. 그냥 내가 지금 있는 현 위치를 좀 유지하시는 게 좋고, 한 가지 조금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에서 약간 한 단계 업그레이드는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재물이나 요런 거는 조금 안 바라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인간관계도 조금 안 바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승진 그런 것도 아니고요. 약간 내가 인정을 조금 받는다? 조금 약간 업그레이드 됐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55세 토끼띠. 자, <clears throat> 55세 토끼띠들은 해운년 운세가 별로 안 좋아요. 그 운세가 별로 안 좋은데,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우리 87년, 75년, 63년, 51년, 자, 토끼띠들이 전반적으로 건강이나 재물이나 요런 게 조금 딸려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계약을 쓴다고 하면 그런 게 기분 좋게 추진은 되지 않으나 계약은 되지만 크게 이렇게 바라지는 마셔야 되는 그런 해운년이라는 거예요. 이분들 자체가 다. 근데 토끼띠들이 왜 그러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내년에가 닭띠해죠. 닭띠해. 자, 닭하고 토끼는 상충이에요. 그래서 해운년하고 부딪힙니다. 그래서 내가 내 사주에 운이 들어와 있으면 다행이지만, 제가 앞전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띠 말고 내 사주, 월, 일, 시, 조상 거기에 운이 들어와 있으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거기에 운이 안 들어와 있다 하면 해운년하고 부딪히는 띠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 좀 더 세세하게 내가 조상이나 내 사주에 운이 들어와 있는지 알고 싶으시면은 그건 개인 사주를 또 알아야 되는 거고, 전반적으로는 토끼띠들은 내년에 그냥 얌전히 계시라는 거예요. 크게 뭘 바라지 말으시라는 거예요. 자, 용띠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용띠들은 자, 88년, 76년, 64년, 52년 이렇게 있는데, 자, 76년 빼고 나머지 88년, 64년, 52년 2년분들, 이 해운년 분들은 운이 들어와 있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뭔가 계획했던 게 있다면 진행하셔도 되는 해운년이라는 거예요. 다만 88년 30세 남자분들, 자, 운동하셔야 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술 줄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구설수 같이 들어와는 형국이기 때문에 크게 운이 들어와 있으니 그거를 깎아먹지 말으시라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조심하면 그 운을 찾아잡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면 되는 거고. 자, 64년 54세. 자, 남자분들. 이분들도 운은 들어와 있긴 하나, 자, 안손방이 들어와 계셔서 우리가 안손방이 들어와 있을 때는 <clears throat> 손에서 돈이 좀 나가요. 손에서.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뭐를 취하더라도 그거에 의해 돈이 나가는 그런 해운년, 그렇게 된다는 거고. 여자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54년 이분들은. 그래서 내가 뭐 54세 여자분들이 뭐 살림 안 하시고 내 사업이나 뭐 직장이나 뭐 그런 걸 갖고 계신다면 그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해운년이 될 거예요. 이런 분들은 우리가 이제 운을 받으라고 하죠. <laughs> 자, 그리고 52년 67세 남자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이분들 내년에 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운 다 찾아잡수시기 바랄게요. 합식방이 들어서 내가 무슨 일을 한더라도 좀 쉽게 성사되는 거고, 내가 계획한 게 조금 운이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거는 계산상으로는 내가 이걸 취했을 때 이만큼 내가 성과를 이루는 건데 봤더니 이만큼이 돼 있더라. 이렇게 돼 있을 수 있는 한 해예요. 여자분들은 조금 미흡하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해운년이고, 자, 문제가 뭐냐면 76년 42살 용띠들인데, 자, 이분들은 다른 나이대들 용띠들하고 다르게 해운년 운을 전혀 받지 못하는 해운년이세요. 많이 노력하셔야 돼요. 특히 남자분들 내가 직장에서 승진하거나 내가 사업으로 뭔가를 이루려고 하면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운이 없이 내 노력만으로 되는 그런 해운년이거든요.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년에 용띠들 중에 76년생들, 42살 되시는 분들, 이분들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걸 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뱀띠. 자, 전반적으로 우리 뱀띠들이 내년에는 괜찮은 해운년이세요. 다른 띠들에 비하면 운이 좀 좋은 편이다. 그러니까 나쁜 얘기가 별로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29세. 자, 우리 <clears throat> 1989년 뱀띠들 중에 자, 남자하고 여자로 나눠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 남자들보단 여자분들이 훨씬 운이 좋은 해운년이네요. 이제 이럴 때는 뭐 우리가 결혼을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외국으로 좀 많이 나갈 수도 있고 운이 많이 들어온 그런 해운년이에요. 남자들은 그냥 뭐 여자에 비하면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29세 여자분들이 내년에는 그 뱀띠들 여자분들이 내년에는 그래 결혼보다는 요새는 여자들이 나르는 시대 아니니까 여자들이 이런 분들은 결혼보다는 일쪽으로 좀 뻗어나갔으면 좋겠어요. 좀 크게. 요새 뭐 여성 상위 시대니까. <laughs> 그리고 1977년 41 우리 뱀띠들 볼게요. 뱀띠도 그 41 우리 분들도 남자들보단 여자가 좋네. 내년에는 뱀띠 여자들이 큰 소리 치는 해운년이 되려나 봐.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들도 별로 여자분들에 비해서는 안 좋은 그런 해운년이고, 남자들은 질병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에요. 건강관리 하셔야 되고, 여자분들은 29세 뱀띠들하고 마찬가지예요. 내질러도 되는 그런 해운년이고, 내가 운을 다 흡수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에요. 괜찮아요. 자, 1965년 53세 남자들. 자, 뒤로 가니까 앞에는 우리 여자분들이 좋았는데 또 53세 때는 우리 남자분들이 좋고 여자분들이 조금 떨어지는데, 근데 자, 뱀띠가 89년 77년 있다고 했어요. 근데 해운년 운세로 더 크게 이렇게 운을 찾을 수 있는 그 띠를 보면, 그 나이대를 보면 89년 77년보다는 65년 53년 요분들, 그러니까 53세 65세 이분들이 더 운이 더 크게 들어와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 내가 어떤 걸 취하더라도 앞에 뱀들보다 더 크게 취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자, 이때 명예와 뭐 승진과 지위와 재물이 다 같이 들어옵니다. 53세 남자분들은 열심히 하시면 되고, 여자분들도 괜찮아요. 약간 주춤하기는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될 듯 하면서 조금 끝이 살짝 좀 미흡하게 이렇게 딱 안 가고 약간 이렇게 미흡하게 가긴 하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가실 수 있는 해운년이라는 얘기고, 65세 우리 뱀띠들 보면은 남자분들도 대운이 들어온 형국이고 여자분들도 대운이 들어온 형국이에요. 그래서 뱀띠들은 20, 29, 41살들도 좋지만 53세, 65세도 더 좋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이 나이 정도 되면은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고 내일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뱀띠들은 내년에 전반적으로 운이 좀 좋은 편이니까 내년에 열심히 노력하시면 내가 그동안 미흡했던 거 다 찾을 수 있는 그런 해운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 오늘은 토끼, 용띠, 뱀띠에서 얘기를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말띠, 양띠, 원숭이띠 요렇게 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